팩트체크 후보 녹음 파일 왜곡 주장, 이재명 후보 녹음 파일 비방 목적일 땐 위법입니다. 이재명 욕설 유포, 선거법 위반 아니다라는 선관위의 입장에 국민의힘, 늦었지만 환영이라는 왜곡 주장에 대한 사실을 알려드립니다. 해당 보도 제목과는 달리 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이재명 후보의 녹음 파일을 비방이나 낙선 목적으로 유포할 땐 위법하다고 밝혔습니다. 약 십사 분의 원본 통화 녹음 파일 중 후보자 욕설 부분만을 자의적으로 편집하여 적시하는 행위는 공직선거법상 후보자 비방죄에 해당한다는 사실이 분명해졌습니다. 또한 원본 통화 녹음 파일의 경우에도 비방과 낙선의 목적이라면 행위와 맥락에 따라 얼마든지 위법할 수 있습니다. 통화 녹음 파일을 다음과 같이 사용할 때는 위법 행위로 처벌받을 수 있습니다. 일. 유세차에서 송출하는 경우. 이. 자막을 넣어서 재생하거나 유포하는 경우. 삼. 에스엔에스상에 공공 분부터 공공 분까지 욕설이란 안내멘트를 넣고 게시하거나 유포하는 경우. 사. 노이즈를 넣어 변형하거나 상대방의 목소리는 작게 하고 후보자의 목소리는 크게 하는 등 편집 및 조작을 가해 재생하거나 유포하는 경우. 오. 앞부분은 빠르게 재생하고 욕설 부분만 정상 속도로 재생하는 경우. 육. 일반 차량에서 송출하는 경우 등 일각에서는 특정 후보를 폄훼하기 위한 목적으로 조작된 통화 녹음 파일을 배포하고 재생산하는 행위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위법 행위입니다. 강력한 법적 대응으로 엄중 대처하겠습니다. 팩트를 정리하면 후보 녹음 파일 선거법 위반 아니다. 이 말은 비방 목적일 땐 위법입니다.